착하게 살면 반드시 망한다. 착하게 살면 반드시 잘 될 거라 믿었죠. 하지만 현실은 다르게 말합니다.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. 사람들이 착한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는 자신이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되기 때문이다. 착함은 미덕일 수 있지만 방어 없는 착함은 세상의 이기심 앞에서 가장 먼저 부서집니다. 기분 나쁠까 말 못하고 거절 못해서 늘 손해보고 불편해도 웃으며 참는 사람. 그건 착한 게 아니라 자신을 잃는 길입니다. 세상에 맞서기 위해선 착함보다 명확함이 필요합니다. 상대에게 기준을 보이고 자신에겐 경계를 세우는 것. 그래야 착한 사람이 결국엔 존중받는 사람이 됩니다.